우리나라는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인 초고령 사회입니다. 충북도 예외는 아닌데요. 지역의 인구 실태와 전망을 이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북의 인구는 향후 십여 년간 꾸준히 늘다 상승세가 꺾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충청지방통계청이 지난해 연말 발표한 충청권 인구변화 분석 보고서를 보면 충북의 인구는 이천삼십사 년 정점을 찍은 뒤 점차 감소하며 삼십 년 사이 오 퍼센트가 줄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장래 인구 추계는 출생과 사망 등 인구 변동 요인을 바탕으로 한 전망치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 비중은 급격히 늘며 십 년 내 삼십 퍼센트를, 이천오십이 년에는 사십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고령 인구 증가는 산업 역동성마저 떨어뜨릴 것이라는 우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체 인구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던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 생산연령 인구는 이천삼십 년대 중반 육십 퍼센트대가 무너지고 이천오십이 년에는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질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또 전체 인구를 나이순으로 나열할 때 정중앙에 위치한 중위 연령은 육십 점 오 세로 껑충 뛰게 됩니다. 노인 인구 증가는 결국 젊은 세대에 대한 부담으로 작용될 전망입니다. 실제로 생산연령 인구 백 명당 고령 인구를 뜻하는 노년 부양비는 이천이십이 년 이십칠 점 일 명에서 삼십 년 뒤에는 이백이십 퍼센트가량 폭증합니다.
노동 공급이 준다든가 내수 기반이 취약해질 수 있는 어떤 지역 경제 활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와 그에 따른 인구 절벽 현상은 피할 수 없는 흐름인 만큼 정주 여건 개선을 통한 지속적인 인구 유입, 고령 친화 산업 육성, 이민 수용 확대 등 다각적인 노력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만영입니다.